사람인 AI LAB 김정길 실장님께서 AI로 인재 매칭을 넘어 HR 시장을 혁신하다라는 주제로 강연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힘찬 박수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람인 AI LAB 김정길 실장입니다. 아까 좀 전에 나왔던 화면에 입었던 옷이 제가 저번에 발표할 때 입었던 옷인데 스티브 잡스의 심장과 젠슨 황의 가죽으로 무장하고 발표했던 기억이 있었던 사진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 7년 만에 다시 왔는데요. 7년 전에 과장일 때 저 위에 서서 저희 회사 임원분이 발표하시는 걸 봤었어요. 근데 그때 기억에 아, 나도 저기서 발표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7년 만에 그 꿈을 이루게 됐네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사람인 AI 인재 매칭을 넘어 HR 시장을 혁신해보고자 하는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AI 시대에 살고 있는데 그런 말들을 많이 합니다. 뭐 AI가 내 자소서를 생성해주고 하는 게 과연 맞는 거냐, 이거 활용하는 게 맞냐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활용하는 건 당연한 건데요. 그 활용하는 사이에서도 분명히 잘하고 못하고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어릴 때 대학교 가려고 어머니가 강남에 살지 않으면은 사실 강남에 있는 쪽집게 강사의 과외를 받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뭐였죠? 종로학원에 가서 나름 1타 강사 분의 수강 신청을 하고 그 좁은 공간에서 200명이 모여서 강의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기술이 발전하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이제는 메가스터디에 3만 원만 결제하면 그 모든 쪽집게 강사, 1타 강사의 강의를 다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서울대 갔나요? 아니요. 그 안에서 또다시 잘하고 못하고 나뉘어집니다. AI 시대에 AI를 활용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건데 그 활용하고 나서도 잘하고 못하고는 분명히 나눠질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사람인에 온 지가 이제 10년이 됐는데요. 항상 이 채용 시장은 진짜 미로 같아요. 한 번도 안정적인 적도 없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명확하지도 않고 채용난 아니면 구직난, 맨날 그런 상황이 반복되는 어려운 시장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는 항상 세 가지가 부족합니다. 사람, 시간, 돈. 뭐라도 하나 참 많으면 좋겠는데 항상 부족한 건 어쩔 수 없고요. 첫 번째, 핏한 우수인재 확보가 어렵습니다. 지원자는 많은데 이 지원자 아무리 봐도 우리한테 안 맞는데 아, 이런 지원자는 왜 왔지? 아, 정말 별로다. 이런 일들이 많고요. 그리고 채용 과정에 있어서 너무나 비효율적인 일들이 많습니다. 이력서 검토 언제 하지? 이게 뭐 세네 장이면 검토할 텐데 뭐 100장, 1000장, 10,000장이면은 그때부터 참 난감해지는 게 현실이고요. 그리고 기껏 채용하고 싶어서 채용 공고를 올렸는데 아, 왜 이렇게 지원자가 없지? 이런 문제에 늘 부딪혀 계실 겁니다. 사람인은 먼저 핏한 인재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기 위해서 구직자에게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통해서? AI를 통해서요.
이런 상황이 있다고 할게요. 우리가 낸 공고에 지원자가 있는데 어떤 지원자는 우리한테 매칭률이 70%가 될 수도 있겠지만 어떤 지원자는 매칭률이 좀 낮아 보이는 일들이 항상 벌어지는 일입니다. 사람인은 저런 인재들을 여러분 회사, 여러분의 공고에 적합한 형태로 성장시키고자 합니다. AI가 내 이력서를 분석해서 내 커리어를 진단해 줍니다. 당신의 연봉은 어느 정도고 어떤 상황이니 어떤 게 강점이다. 그리고 어떤 점이 부족하니 그 부족한 점들은 이런 강의, 이런 컨텐츠를 통해서 현실의 너를 조금 더 성장시켜봐라 라는 거를 AI가 진단해주고 관련 컨텐츠를 제공해줌으로써 구직자를 조금 더 성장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인이 가지고 있는 많은 데이터를 가져서 AI 모의 면접 서비스도 제공을 하거든요. 이 모의 면접 서비스를 만들 때 저희가 가장 주력했던 부분은 내용도 내용이지만 AI human을 정말로 사람답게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벤져스 영화 기억나세요? 그 어벤져스 영화를 볼 때 우리가 가장 소름 돋았던 장면이 뭔가요? 저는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울트론이라고 하는 AI가 갑자기 로봇으로 나왔을 때, 즉 AI가 실체가 없는 게 아니라 실체가 생겼을 때 너무 소름 끼쳤었거든요. 저희가 생각하는 AI도 그겁니다. 그냥 화면 안에 있는 뭔가가 아니라 정말로 뭔가 인격을 부여하고 페르소나를 부여한 살아있는 AI를 만들어서 현실감 있는 모의 면접을 제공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질문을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이력서, 나의 경력 기술서, 나의 자기소개서, 그리고 내가 지원한 공고, 내가 관심 있는 기업에 관련된 면접 질문을 제공하고요. 그리고 내가 한 답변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실시간 꼬리 질문까지도 AI 휴먼이 지속적으로 리얼감 있는, 현실감 있는 면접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면접을 보고 나면 요런 요런 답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잠깐 영상을 보시고 가겠습니다.
실제 면접과 얼마나 비슷할까요? 자, 사람인 AI 모의 면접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처음 들어가면 채용 공고로 면접 보기, 기업별 면접 보기, 전형별 면접 보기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채용 공고 면접은 실제 사람인 공고에 URL 링크를 넣으면 됩니다. 공고에 기재된 직무와 요구사항을 사람인 AI가 분석해서 최적화된 면접을 진행할 수 있죠. 이제 면접관을 정해야 하는데요. 과장급 실무진, 팀장급 관리직, 임원급 등 구직자가 직접 선택해 모의 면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국내 대기업 홍보 직무의 AI 모의 면접에 도전해보겠습니다. 과연 첫 질문은 뭘까요?
안녕하세요. 이번 면접을 진행하게 된 정인혜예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럼 면접 질문을 시작할 테니 편안하게 대답해 주세요. PR 업무에서 영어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한 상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실제로 면접에서 답변 제한 시간이 있듯 모의 면접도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한국에서 수립한 그런 캠페인들이나.
이 때문에 실제 면접처럼 긴장감이 느껴졌고 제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떨렸는데요. 사람인 AI가 이걸 파악하고 긴장을 풀어도 된다고 이야기해줬습니다.
네, 잘 답변해 주셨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천천히 생각하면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해외 PR 에이전시와의 협업 경험이 있으신가요?
글로벌 지사를 관리하고 또 PR 에이전시도.
전 질문의 답변에서 제가 글로벌 지사 관리의 필요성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그 꼬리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이제 세 번째 질문.
콘텐츠 기획 경험이 PR에 어떻게 도움될까요?
제 이력서에 디지털 콘텐츠 관련된 내용이 담겨 있었는데 그걸 녹여낸 질문이네요. 모의 면접이 끝났습니다. 이제 곧 면접 결과 리포트가 나오는데요. 내 점수가 몇 점이고 상위 몇 퍼센트 수준인지 평가해주는데 내 면접 실력을 상대적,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정적이고 논리적인 톤이다. 다만 말의 속도가 적절하지 않다. 시선이 자주 움직여 집중력이 떨어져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보이스 톤과 행동도 분석해주고요. 습관적으로 쓰이는 어휘를 짚어주고 면접의 플러스 요인이 될 만한 어휘는 무엇이었는지까지 알려줍니다. 면접도 기세! AI가 약 10분의 면접 동안 그 흐름이 긍정적이었는지 부정적이었는지 파악해서 보완점을 제시해줍니다. 상세 피드백을 보면요. 질문 의도가 무엇이었고 내 답변은 어땠는지 알 수 있습니다. 문법이 정확하지 않았고 답변이 너무 길었다고 짚어졌네요. 그렇지만 다음엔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예시 답안을 알려주기 때문에 구직자가 합격될 때까지 확실한 길잡이 역할을 해주죠. 마지막으로 AI 모의 면접에서만 가능한 구직자 분석. 나의 답변을 사람인 AI가 분석해서요. 문제 해결 능력, 스트레스 관리, 의사소통 등 직무에 필요한 소프트 스킬을 얼마나 갖추고 있는지 한눈에 보여주고요. 내 직무에 필요한 하드 스킬을 되짚어주면서요. 동시에 내가 도전해보면 좋을 직무도 제시해줍니다. 아, 난 모의 면접도 처음이라 제 실력 안 나오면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사람인 AI 모의 면접은 연습 모드와 실전 모드로 나뉘어 있는데요. 방금 제가 한 건 실전 모드. 연습 모드에선 질문 의도와 답변 가이드를 보여주는데 시간 제한이 없어 충분히 생각한 뒤에 답변할 수 있고요. 내가 답변하는 중에 면접 태도가 어떤지 실시간으로 피드백해줍니다. 우리가 가장 궁금한 면접관의 속마음도 귀뜸해주죠. 합격될 때까지 사람인 AI 모의 면접 준비하는 기업이 있다면 바로 시작해보세요.
실제로 이 서비스를 런칭하고 이제 품질 검수를 위해서 실제 면접 본 사람의 영상을 몇 개를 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감동적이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여성분이었습니다. 신입이었고 미국의 인턴 생활까지 했던 친구였는데요. 면접에 대한 답변을 막 하다가 갑자기 손을 버르르 떨면서 머릿속이 하얘지는 얼굴 표정과 말도 더듬게 되고 긴장하는 모습을 너무나 잘 봤거든요. 우리가 제공해주는 현실감 있는 환경에서 실제 면접 연습을 하는 걸 보고 보람을 느낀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됐을 때 구직자를 성장시켜서 우리 공고에 조금 더 맞는 사람들로 성장시켜서 여러분들의 회사에 보내주고자 하는 게 저희 사람인이 가고자 하는 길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당연히 그 힘든 점도 저희가 덜어드려야겠죠. 그래서 AI 기술을 가지고 이런 서비스들을 이미 런칭해서 적용 중에 있습니다. 우리가 공고를 매번 새로 생성하지 않잖아요. 사실 과거에 내가 만나지도 못했던 전 상사가 만들어 놓은 공고를 재활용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좋은 사람은 뽑고 싶은데 공고 내용은 바뀌지 않는 그런 좀 문제점들이 있어서 저희가 AI 공고 코칭 서비스를 런칭하였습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로 인기가 많았고 좋은 공고들의 내용들을 모아서 그거를 여러분들 공고에 자동으로 적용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실제로 공고 코칭 후 공고 점수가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 사람인의 예전 모토가 Matching Technology for Better Life였거든요. 즉 매칭에 되게 집중했었는데 요새는 구직자의 이력서 그리고 여러분의 공고 내용의 품질을 높여주면 AI 기술을 이용해서 자체 품질을 높여주면 알아서 매칭이 더 잘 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런 작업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에 작성했던 공고가 필요하다는 문제점을 아직 갖고 있죠. 그리고 AI가 관련된 공고의 어떤 기본 요건들만 적어주시면 저희가 알아서 잘 본문도 생성해 드립니다. 또한 텍스트로만 이루어진 공고는 조금 재미없어 보일 수 있으니 그 공고 내용에 맞는 이미지도 생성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또 다시 우리는 여러분들한테 입력 좀 해주세요 라고 여러 가지 입력란을 보여드리고 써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게 현재 주소입니다. 공고를 등록해도 사람이 잘 안 온다고 하면은 직접 이제 인재를 찾아 나서시게 되죠. 그래서 인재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검색 키워드나 여러 가지 조건들을 통해서 원하는 인재를 찾을 수 있게끔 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이제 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내가 넣은 키워드가 아니라 그 키워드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에 맞는 인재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여전히 여러분들한테 키워드 입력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직무기술서를 주셔야지만 저희가 인재를 찾아드립니다 라고 하는 약간 수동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게 사람인의 현재 주소인 것 같습니다. 이직 제안 요청을 하고 싶어서 이직 제안 메시지를 쓸 때도 여러분들이 약간의 정보만 주시면 AI가 3, 4초 만에 바로 이직 제안 메시지를 생성해 드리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여러분들한테 저희는 입력란을 열어드리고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AI 기술이 분명히 서비스에 빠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제가 23년에 사장님한테 받았던 미션 중에 하나가 김 실장, AI 시대니까 AI 서비스를 한 달에 하나씩 런칭해 라는 요청을 받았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많은 서비스를 런칭해 왔는데 여전히 그 서비스들은 조금 더 흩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정보를 계속 요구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직접 입력해야 되고 인재 탐색도 도구는 제공해 드리지만 알아서 좀 해보세요 라는 식으로 좀 책임 전가하고 있는 시간인 것 같고요. 여전히 서류는 여러분들한테 검토하셔라 라고 전달해 드리고 있는 게 현재 AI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저런 미로 속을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오고 있는데요. 저희 사람인이 꿈꾸는 AI 채용은, 진정한 AI 채용은 이런 식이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 올해 안에 서비스 런칭을 하려고 하는 약간의 그 시연 형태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원미영 대표님께서 한 2, 3분 오버하셨는데 제가 시간 딱 저스트하게 맞출 거니까 걱정하지 말아 주십시오.
김 실장님, 무슨 일이세요?
우리 작년에 힘들게 채용했던 김정길 사원이 이번에 퇴사한대. 어떻게 하면 좋냐?
작년에 올렸던 공고를 참고해서 만들어 볼까요? 변경할 내용이 있으세요?
이번에는 신입 말고 경력 5년차 이상으로 한번 해보는 건 어때?
네. 5년차 이상의 조직 개발 경험 및 인사교육 설계 경험이 있는 HRD 경력자 채용 공고를 게시할게요.
좋아, 게시해봐.
공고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채용 조건에 적합한 인재를 찾아볼까요?
찾는데 연봉 7천 이상이어도 괜찮으니까 조금 핏한 인재로 나한테 추천해줘 볼래?
연봉 7천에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우수한 인재로 선별하여 추천드리겠습니다.
언제 찾아올 건데?
바로 찾아왔어요. 첫 번째 인재가 좀 더 적합해 보여요. 이분한테만 이직 제안할까요?
아, 그러지 말고 둘 다한테 이직 제안 메시지 좀 써봐. 그러면 AI가 이직 제안 메시지까지 써주고 우리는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되는 이런 서비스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모의 면접의 면접관보다 훨씬 자연스러워지지 않았나요? AI 기술이 이렇게 빠릅니다. 저희도 한 3개월 만에 이 정도 레벨까지 올렸는데요. 정말 현실감 있고 살아있는 듯한, 진짜 사람을 마주하고 내가 일하는 듯한 그런 환경을 여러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당연히 그러려면 저희한테 많은 여러분들의 공고, 여러분들의 합격자 같은 데이터가 있으면 더 좋은 인재, 더 핏한 인재를 저희가 제공해 드릴 수 있겠죠. 사람에는 이렇게 있는 기술들입니다. 지원자 비교, 추천, 공고 생성 게시, 그리고 제안 메시지 자동 발송 같은 기능들은 이미 있지만 이거를 입력받고 버튼 누르고 클릭하고 눈으로 분석하고가 아니라 정말로 사람과 대화하듯이 컨설턴트와 이야기하듯이 그런 서비스를 여러분들한테 제공해주고자 하는 게 저희가 가고자 하는 길이고요. 일단 모의 면접 서비스는 런칭을 했고 구직자들에게 한 번 더 제공하려고 하는 거는 요새도 자소서 첨삭을 그렇게 받습니다. 실제 컨설턴트들한테 3만 원, 5만 원, 비싼 경우에는 50만 원, 100만 원까지 내면서 자소서 첨삭을 받고 있거든요. 저희는 이 휴먼을 이용해서 자소서 첨삭 기능도 제공해드리고 또 구인사 여러분들한테는 채용 전반에 걸친 이야기들을 정말 대화하듯이 받아서 그걸 가지고 저희가 채용 서비스를 혁신해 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AI 시대에 저희가 할 일 정말 많은데 AI가 여러분을 대체할 것 같으신가요? 아니요. 저는 절대 대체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우리가 하고 있는 많은 일들을 조금 더 빠르고 정확하고 쉽게 해주게 도와주는 게 AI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AI 기술을 가지고 저희 사람인은 여러분들의 채용이 조금 더 편안하고 정확하고 빠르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히려 저는 이분을 땡겨봤습니다, 여러분. 사실 오늘 되게 전 죄송합니다. 기분 좋은 날이거든요. 와이프가 어제 홍콩 여행을 떠났습니다. 전 오늘 퇴근하고 즐거운 저만의 시간을 가질 겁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